안녕하세요 여러분. 자기자본 수익률 계산하는 문제를 풀어볼게요. 지분 수익률 계산 문제. 우리 어떻게 풀었죠? 소자 이자를 내고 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기억해 주시면 되죠. 엠엠으로. 그래서 지분 수익률 계산은 소자 이자였어요. 그래서 소자 이자를 내고 집으로. 그래서 소득이득, 자본이득, 그리고 이자, 지분 투자액이죠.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찾아볼까요? 이제 투자부동산 가격이 삼억 원이랍니다. 그럼 부동산 가격이 삼억이라는 얘기는 총 투자액이 지금 삼억이라는 얘기죠. 그때 대출 금액이 이억이에요. 저당이 이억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자기 자본은 얼마죠? 일억이에요. 얘를 숨겨줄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금융 저당, 저당에는 대출 금액에 대출 이자율을 곱하겠죠. 그럼 육 퍼센트 곱하기 이억을 해주시면 얘는 천이백만 원인 거죠. 되셨나요, 여러분? 그 다음 이게 이자예요. 그리고 일 년간 순영업이익, 이게 순영업소득이죠. 되셨나요? 이게 소자이자의 소예요. 소득이득이죠. 이천만 원. 그 다음 일 년간의 부동산 가격 상승률을 들어가 보는 거예요. 지금 이천만 원 집어넣어 놓고. 그럼 봤더니 일 년간 부동산 가격 상승률이 빵 퍼센트래요. 그럼 자본가치 증가를 통한 이득이 없는 거죠. 부동산 가격 상승률은 부동산 가격에 곱합니다. 부동산 가격 삼억인데 부동산 가격 상승률이 빵 퍼센트니까 자본이득은 당연히 빵이에요. 빵. 되셨죠? 그럼 이자 지금 천이백을 빼면 소득이득 더하기 자본이득이 이게 바로 뭐죠? 총수익이죠. 총수익에서 이천에서 이자 천이백을 빼니까 팔백이에요. 이게 지분수익이죠. 그 다음 지분투자액은 지금 일억이네요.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풀 때 팔 나누기 일이죠. 그 어떤 숫자도 일로 나누면 그 숫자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팔이 유지가 되겠죠. 팔 퍼센트겠네요. 답은 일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소자 이자를 내고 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람과 같은 스피드로 푸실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 이 번. 일 년간 지분 수익률을 계산해 보래요. 그러면 소자 이자 집으로 얘를 집어넣고 투자부동산 가격이 오억 원이랍니다. 지금 부동산 가격 상승률이 있죠. 삼 퍼센트로. 그럼 이제 삼 퍼센트를 곱해주시면 일억에 삼 퍼센트가 삼백이에요. 그러니까 천오백이겠네요. 천오백. 그 다음 금융기관 대출 삼억 원 있으면 지분투자액은 얼마죠, 여러분? 지분투자액? 숨어져 있죠, 여러분? 지분투자액은 이억이에요. 총 투자액 오억에서 대출액이 삼억이니까요. 그럼 대출 금액은 어디에 곱해요? 대출 이자율을 곱하죠. 그래서 팔 퍼센트를 곱해줍니다. 그럼 얼마가 나오죠? 이천사백만 원이에요.
그리고 순영업이익, 순영업소득이 소자이자의 손해요 삼천만 원이랍니다. 그럼 우리 소에다가 자본이득 천오백을 더하면 얘는 사천오백이죠. 거기에 이자를 이천사백을 빼주면 얘는 이천백만 원이 지분수익이네요. 지분투자익 얼마로? 지금 이억 원이죠. 이걸 찾는 게 포인트예요. 그럼 계산기로 저는 이천백만 원을 공을 두들기지 않아요, 여러분. 시간 낭비예요. 이십일 나누기 이를 해줍니다. 그럼 십 점 오가 나와요. 십 점 오로 나와 있는 건 사 번밖에 없죠. 답은 사 번이네요. 그 다음 삼 번. 부동산 투자 시 타인 자본을 활용하지 않는 경우, 그럼 얘는 총수익률과 지분 수익률이 같겠죠. 타인 자본을 오십 퍼센트 활용하는 경우에 각각 일 년간 자기 자본 수익률을 구해보랍니다. 소자 이자를 내고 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기억해 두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기간 초에 총 지금 부동산 가격이 십억 원이랍니다. 순영업 소득이 연 이천만 원이에요. 소죠, 소. 그 다음 일 년간 부동산 가격 상승률이 연 이 퍼센트래요. 그럼 얘는 자본이득이 있죠. 부동산 가격 상승률은 어디에 곱해요? 부동산 가격에 곱하죠. 십억에 이 퍼센트 곱해주면 이천만 원입니다. 그럼 이제 총 수익은 사천만 원이죠, 여러분. 그럼 사천만 원 총 수익을 총 투자액 십억으로 나눠주면 십억 투자해서 사천만 원 수익 발생하면 총 수익률은 사 퍼센트 수익률이죠. 그때 남의 돈이 하나도 없는 상태니까 총 수익률이 이꼬르 뭐다? 지분 수익률이죠, 지금. 되셨나요? 이게 타인 자본을 활용하지 않는 경우에 지분 수익률입니다. 그런데 이제 타인 자본이 오십 퍼센트가 된다면 십억 중에 오십 퍼센트가 남의 돈이잖아요. 그럼 금융이 오억 원이란 얘기죠. 그럼 오억에 대출에 대출 이자율 곱하게 돼 있어요. 사 퍼센트 곱해주시면 되죠. 그럼 이천만 원이 저당 이자가 됩니다. 이자. 되셨죠, 여러분? 그러면 이제 사천에서 이자 이천을 빼면 지분 수익은 이천만 원이에요. 그리고 이제 지분 투자액은 얼마죠? 총 투자액 십억에서 남의 돈이 오억이니까 내 돈도 오억이겠네요. 그럼 얘는 이 나누기 오를 해주겠죠? 그래서 얼마예요? 사 퍼센트가 나올 거예요. 맞나요? 그래서 지금 답은 이 번이 되겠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이 문제를 풀 때 총 수익률을 우리가 계산했어요. 사 퍼센트로 계산했죠. 그때 저당 수익률, 남의 돈의 이자를 얼마로 빌렸는지 보는 거예요. 그때 얘가 사 퍼센트, 사 퍼센트 똑같죠. 지금 저당 이자율이 사 퍼센트잖아요. 그럼 지분 수익률과 저당 수익률의 가중평균치가 총 수익률이니까 셋 중 둘이 같으면 나머지 하나도 무조건 같죠. 되셨나요? 사 퍼센트, 사 퍼센트 같으니까 지분 수익률도 무조건 사 퍼센트라고요. 계산해 볼 필요도 사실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셔도 됩니다. 근데 확신이 없으시다면 소자이자 집으로 기억을 해보시면 되는 거죠.
답은 이 번, 삼 번. 이제 사 번. 부동산 투자 시 타인 자본을 사십 퍼센트 활용하는 경우와 타인 자본을 팔십 퍼센트 활용하는 경우 각각의 일 년간 자기 자본 수익률을 구해보랍니다. 그러면 얘를 타인 자본을 아예 적어놓고 푸시는 게 훨씬 쉬워요. 기간 초에 부동산 가격이 십억 원이래요. 그럼 타인 자본이 사십 퍼센트면 금융이 얼마죠? 대출이 지금 저당이 사억이고 뺀 지분은 육억이겠죠. 그럼 타인 자본이 팔십 퍼센트면 저당이 팔억이고 지분이 이억인 경우에요. 그래 놓고 소자, 이자, 지부로 이렇게 적어놓고 문제를 풀어주시는 거예요. 자, 소득이득 얼마래요? 삼천만 원이랍니다. 부동산 가격 상승률 어디에 곱해요? 부동산 가격에 곱하죠. 삼 퍼센트 곱했으니까 십억에 삼 퍼센트는 삼천이에요. 그럼 총 수익은 육천이네요. 여기서 이자를 계산할 때 처음, 처음 기업 사십 퍼센트 이용했을 때는 삼 퍼센트를 사억에 곱하겠네요. 천이백이죠, 이자가. 되셨어요? 빼주면 사천팔백입니다. 지분 투자액은 지금 얼마죠? 육억이에요. 그래서 사십팔 나누기 육이네요. 그럼 얘는 팔 퍼센트예요. 그래서 팔 퍼센트인 것 이 번과 삼 번 둘 중에 하나 답이겠죠. 그럼 이번엔 타인 자본이 팔십 퍼센트가 됐을 때는 지금 저당 팔억에 이자율 삼 퍼센트를 곱해주시면 되죠. 그러니까 이자가 지금 얼마예요? 이천사백이 되는 거죠. 이게 포인트예요. 그럼 삼천육백이 지분 수익입니다. 지분 투자액은 지금 이억이죠, 여러분. 그래서 삼십육 나누기 이를 해요, 저는. 그럼 여러분 열여덟이 나오네요. 십팔 퍼센트. 답은 삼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푸는지 이해되셨죠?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오 번. 총 수익률이 팔 퍼센트, 대부 비율이 육십 퍼센트, 저당이자율이 사 퍼센트래요. 그럼 대부 비율이 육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전체 돈에서 남의 돈이 차지하는 비율이 육십 퍼센트면 내 돈이 차지하는 비율은 사십 퍼센트겠죠. 저당이자율이 사 퍼센트일 때 지분 수익률은 얼마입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뭘 느끼셔야 되냐면 전체 돈의 수익률이 팔 퍼센트인데 남의 돈을 사 퍼센트로 빌려서 투자하면 내 돈의 수익률이 그만큼 올라가겠죠? 이게 정의 지렛대 효과잖아요. 그럼 얼마만큼 올라가는지를 이제 계산하는 건데 원래 정확한 계산식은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총 수익률은 지분 수익률에 곱하기 지분 비율 곱하고 저당 수익률에 곱하기 저당 비율을 곱해서 더해줘요. 이게 지분 수익률과 저당 수익률의 가중평균치란 얘기잖아요. 그럼 주어져 있는 대로 내용을 들어가 보면 총 수익률 팔 퍼센트, 지분 수익률 몰라요 지금. 지분 비율은 영 점 사, 사십 퍼센트라는 걸 알고 있죠. 그 다음 플러스 저당 수익률 사 퍼센트에 저당 비율 영 점 육 곱해주시면 대부 비율이 저당 비율이죠. 그럼 얘는 이 점 사잖아요. 그래서 이 점 사 퍼센트를 지금 이항에서 마이너스 이 점 사가 된 거예요. 빼준 거죠. 그럼 결국은 총 수익률 부분에서 저당 수익률 관련한 가중치를 곱한 애를 빼준 거예요. 그럼 이제 뭐만 남죠? 지분 수익률 관련 내용만 남겠죠. 이렇게.
되셨나요? 그게 오 점 육 퍼센트인 거죠. 뭘 곱한 게? 지분 수익률 곱하기 영 점 사를 한 것이요. 그러니까 영 점 사로 나눠주면 이제 지분 수익률만 남겠죠. 십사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 저는 항상 짜장면을 먹어도 곱빼기를 먹습니다. 곱빼기 나 기억해 두시는 거예요. 곱하고 빼고 나눠주시면 되는 거예요. 순서대로. 그래서 뭘 곱하냐면 저당의 저당 비율을 곱해요. 저당 수익률에 저당 비율을 곱합니다. 이게 일 번이에요. 그리고 총수익률 부분에서 빼줘요. 걔를. 그리고 지분 비율로 나눠주시면 바로 답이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곱빼기 나를 기억해 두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답은 그래서 십사 퍼센트고요. 육 번. 총 수익률이 오 퍼센트래요. 지분 비율이 이십 퍼센트랍니다. 그럼 지분 비율이 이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대부 비율이 얼마죠, 여러분? 팔십 퍼센트라는 얘기죠. 저당 비율이. 저당 이자율이 삼 퍼센트래요. 지분 수익률을 물어봤어요. 곱빼기 나로 한번 풀어볼까요? 그럼 곱빼기 나로 풀어보시면 저당 비율 팔십 퍼센트에 지금 저당 이자율 삼 퍼센트를 곱하면 이 점 사 퍼센트죠. 그래서 이 점 사 퍼센트를 총수익률에서 뺐어요. 그럼 이 점 육 퍼센트가 남았네요. 얘를 지분 비율로 나누면 되는 거죠. 영 점 이로. 그럼 얘는 십삼 퍼센트가 나오네요. 답은 사 번이 됩니다. 그 다음 칠 번. 이번엔 문제가 좀 달라요. 총 수익률이 팔 퍼센트예요. 이번엔 부채 비율을 줬네요. 부채 비율. 그리고 저당 이자율이 사 퍼센트인 경우에 지분 수익률을 물어봤습니다. 얘 계산하는 식을 외워버릴게요. 총 수익률 부분에서 남의 돈을 싸게 빌리면 그만큼 지분 수익률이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럼 얼마만큼 올라갔는지는 총 수익률과 저당이자율의, 저당이자율의 차이만큼 올라갈 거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거기에 바로 그만큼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대부 비율을, 지금 부채 비율을, 대부 비율이 아니라 곱한 애만큼 올라가요. 그 비율만큼. 그래서 우린 얘를 어떻게 기억할 거냐면 이렇게 한번 외워볼 거예요. 엠엠으로. 총리 부채 이렇게 기억하실 겁니다. 조순 총리가 부채질을 하시는 거예요. 부채. 그래서 얘는 총 수익률에 더하기 총리예요. 총리. 그 다음 부채예요. 그래서 총 수익률에서 이자율을, 저당이자를 빼줘요. 걔를 그냥 더하는 게 아니라 부채비를 곱해서 더한다고요. 그러면 팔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를 빼겠죠. 그럼 사 퍼센트가 남았어요. 거기에 부채 비율 육십 퍼센트 영 점 육을 곱하면 이 점 사 퍼센트만 더해지는 거죠. 총 수익률 팔 퍼센트에. 그러니까 얘는 십 점 사 퍼센트가 답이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총리 부채 이렇게 기억해 보시는 거예요. 총에서 저당이자를 빼고 부채 비율 곱해서 걔를 총수익률에 더해주면 됩니다. 그럼 아까 풀었던 문제를 똑같이 풀어볼까요? 자, 이제 오 번. 총수익률 팔 퍼센트, 이게 은근히 더 쉬워요. 대부 비율이 육십 퍼센트면 우리 부채 비율 어떻게 구하는지 알고 계시죠? 부채 비율은 부채가 분자, 지분 비율이 지분이, 부채도사는 집에 산다. 분모에 있었죠? 그러면 우리는 지분 비율이 사십 퍼센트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맞죠? 그럼 나눠주면 지금 부채 비율이 일 점 오가 되죠. 그럼 총수익률 팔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빼면 사 퍼센트인데 그 사 퍼센트에, 사 퍼센트에 일 점 오를 이제 곱해주는 거죠. 부채 비율만큼을. 그럼 얘는 육이죠. 그래서 총수익률 팔 퍼센트에 육을 더하니까 십사 퍼센트가 나왔네요. 이 식이 오히려 더 간단할 수 있어요. 부채 비율만 구할 수 있다면. 자, 이제 육 번. 얘도 이렇게 풀어볼게요. 총수익률 오 퍼센트, 지분 비율 이십 퍼센트. 그럼 지분 비율이 이십 퍼센트면, 이십 퍼센트면 저당 비율은 팔십 퍼센트죠? 그래서 나눠주면 이게 부채 비율이죠. 부채 비율이 사네요. 사백 퍼센트, 사. 그럼 총수익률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빼면 이 퍼센트예요. 이 퍼센트에 지금 사를 곱하니까 팔 퍼센트죠. 팔 퍼센트를 총수익률 오 퍼센트에 더해주시면 얘는 십삼 퍼센트가 나오네요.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조순 총리는 부채질을 하는 거예요. 부채, 총리 부채, 총에서 이자율 빼고 부채 비율 곱해서 그 나온 수치를 어디에 더한다? 총수익률에 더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분 수익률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드렸어요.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어요.